와, 이젠 장비까지 있는 거야? <laughs> 너 진짜 대단하다.
짱이지? 이거 완전 밀어도 돼. 이거 쯔이가 사주는 거야.
설마 생일 선물?
몰라. 그냥 그 그거 보다가 인터넷 보다가 이게 있었대.
고맙습니다.
그래서 괜찮다, 브이앱하기 괜찮다 해서 샀어. 지효도 한 번만 인사해봐.
나 어제 원스랑 완전 친해졌어.
진짜?
그지, 원스?
왜 친해졌는데?
응?
왜 친해졌는데?
나 어제 원스랑 거의 두 시, 한 시간인가 동안 카톡 했거든.
응. 우와.
카톡했어?
그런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무슨 사이야?
무슨 사이냐고?
어, 나도 했는, 나도 해.
원래 원스랑 나만은 비밀이야. 맞죠, 원스?
야, 나도 해.
어?
나도 해, 그거. 나도 해. 나도 원스들이랑 친해. 나 원스들이랑 말 깠어.
아, 왜 깠어?
말 깠지.
나도 깠어. 나도 깔 거야.
어, 난 깠어. 이 깠지 얼마, 아, 음, 나 얼마 됐어.
얼마나 됐어?
어, 얼마 됐어.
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 안전벨트 매야 된다고, 원스. 알지? <laughs>